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고즈넉한 시골 풍경 속에서 옛 교회의 종소리가 그리움을 자아냅니다. 소박한 건축물과 함께 매력적인 자연 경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 창문을 활짝 연 집의 고풍스러운 외관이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프랑스의 독특한 건축 양식이 살아 숨쉬는 곳에서 색다른 경험을 해보세요. 드론을 손에 들고 새로운 시각으로 프랑스의 아름다움을 탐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하늘에서 바라본 광경은 여러분의 여행에 특별한 추억을 더해줄 것입니다. 베스트웨스턴 아우라이 호텔 뒤 로크는 편안함과 품격을 갖춘 삼 성급 호텔로 아름다운 오레 자연 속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뛰어난 서비스로 기억에 남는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베스트웨스턴 아우라이 호텔 뒤 로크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아늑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고급 세면도구와 함께 편안한 침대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휴식을 원하신다면 이곳이 바로 그 장소입니다. 오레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이 숙소는 편안함과 품격을 겸비한 삼 성급 호텔입니다. 가족여행 시 어린이 무료 숙박 혜택까지 제공하여 경제적인 부담 없이 소중한 가족과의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오레에서의 편안한 휴식처로 딱 맞습니다. 웰니스 시설인 스파와 사우나, 온수욕조까지 겸비한 이곳은 여행 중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기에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바와 정원에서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친구 및 연인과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가는 데 안성맞춤입니다. 호텔 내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가벼운 스낵을 즐길 수 있으며 레스토랑에서는 풍성한 아침 뷔페와 고급스러운 저녁 식사를 제공합니다. 룸 서비스도 가능해 객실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점이 이곳의 큰 매력입니다. 키리아드 아우라이 호텔은 아름다운 오레, 프랑스에 위치해 있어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산책로와 등산로 근처에 있어 자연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키리아드 아우라이 호텔 카르낙은 총 마흔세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편안하고 현대적인 시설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편안한 침대와 모던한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푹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오레, 프랑스 중심에서 단 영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주변의 다양한 관광지와 레스토랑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자리한 이곳은 힐링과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제공합니다. 바, 마사지, 온수 욕조, 사우나 등에서 편안함을 만끽할 수 있으며 아름다운 정원과 게임룸에서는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풍성한 메뉴를 제공하여 현지 요리와 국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커피숍에서는 간단한 간식과 함께 향긋한 커피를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공간에서 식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Spiren은 르코러스 전시센터에서 가까운 곳으로 무료 와이파이와 전용 주차를 제공해 편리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유명 관광명소와의 근접성 덕분에 더욱 매력적입니다. Spiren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제공되어 여러분의 편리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각 객실에는 세면도구와 헤어드라이어가 구비된 공용 욕실이 있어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Spiren은 무료 전용 주차장도 제공하여 차량 이용 시 더욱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시센터와의 근접성 덕분에 다양한 문화체험도 함께 즐길 수 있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Spiren 주변에는 다양한 로컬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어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지역 특산물을 맛보며 여행의 피로를 풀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Spiren은 반 마리나와 반르 미술관과 가까워 관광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공항과의 거리도 적당하여 이동의 번거로움이 적어 여행 계획을 더욱 수월하게 도와드립니다. Spiren과 함께 멋진 여행의 시작을 해보세요.